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의 그런 어, 중앙 귀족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점점점 바뀌었으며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이 부분은 어, 순서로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시나 흐름으로 파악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초기부터 보시면요. 중앙에 이제 호족이었죠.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왕건도 호족이었고 뭐 궁예, 견훤, 후삼국을 호족들이 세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건은 본인이 왕이 되어도 주변 호족들을 다스려야 했어요. 그래서 일단 초반에는 이제 중앙호족과 지방호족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중앙호족 같은 경우에는 관직을 얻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중앙호족이 문벌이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문벌. 이 문벌이란 건 무엇이냐면 대대로 높은 관직을 유지하는 걸 문벌이라고 합니다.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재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 대대로 이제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거죠. 이제 그런 느낌으로 문벌도 고위 관직을 계속 독점할 수 있었던 그들을 문벌귀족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음서 때문이었습니다. 음서는 오품 이상의 고위 관직이면 이제 높, 그냥 높은 관직에 그냥 바로 과거 시험 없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식의 음서제도의 혜택을 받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세습되는 땅인 공음전이라는 혜택을 받았어요. 음, 음. 음서제도, 공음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계속 그런 경제적인 부와 그리고 이제 권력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세력들이 문벌 귀족입니다. 자, 그럼 지방에 살았던 지방호족들은요, 이제 향리로가 돼, 이제 향리라고 주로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지방호족들은 향리가 되어서 이 향리는 나중에 어, 고려 성종 때 향리제도라는 걸 만들어요. 이 향리제도를 개편을 하면서 이때 이들은 뭐 호장, 뭐 부호장, 뭐 이런 식으로 중앙의 그런 지방 그런 관직에 들어가는 거죠. 향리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방 공무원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앙호족에서 시작됐던 이 선종을 중심으로 이게 우리 들어갔던 그 유지되었던 이 문벌 귀족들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서의 혜택을 받았고요. 오품 이상의 음서 혜택. 자, 그리고 이제 과거 시험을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정치적으로 독점을 하고, 그리고 세습되는 토지 오품 이상의 혜택으로 주는 공음전, 계속해서 자손 대대로 물려받는 토지, 그래서 공음전의 혜택을 줬고, 그리고 거기다가 국가에서 이제 관직을 얻게 되면 또 전시과도 받아요. 이런 식으로 또 경제적으로 독점을, 독점을 하게 됩니다. 자, 대표적인 문벌 가문은 경원 이씨가 있었는데요. 경원 이씨 혹은 경주 김씨인데, 특히 이자겸 같은 경우에는 중첩사돈, 어, 이런 계속되는 중첩사돈을 통해서 권력이 아주 높아졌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경원 이씨였던 이제 이 가문이 이 이제 예종의 그런 어, 장인어른이면서 또 인종의 장, 장인어른이었던 거예요. 뭐 선원, 수계, 인, 이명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 예종, 인종, 그 다음에 의종이 되는데 예종의 지금 장인어른인데 또 다, 나머지 그냥 뭐 넷째, 셋째, 넷째, 셋째 딸을 또 이제 예종과 결혼을 시켜가지고 이제 인종과 예종, 아, 잘못 말했다. 어, 예종과의 사이에서 낳은 인종과 또 결혼시켰다는 소리예요. 지금 얘네들이 족보가 복잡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의 이모와 결혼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의 중첩사돈으로 인해서 막 더블 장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자겸은 권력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이자겸이 나의 생일을 국경일로 삼아라. 그래서 인수절로 삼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겸이 왕위까지 노리고 있으니까 인종이 먼저 쳐요. 그러니까 이제 이자겸이 막 권력을 장악을 하고 막 그 개경을 불태우는 그런 이자겸의 난을 일으킵니다. 그랬다가 이제 이제 인종이 안 되겠다. 이자겸의 가장 심복인 척준경을 꼬드겨야겠다. 그래서 척준경을 자기 편으로 만든 뒤 척준경과 인종이 쳐서 이자겸을 쫓아내게 되는 그 사건이 이자겸의 난입니다. 자, 그래서 이자겸의 난은 인종 때 있었고요. 이자겸의 권력을 엄청나게 장악을 하고 왕의 장인어른으로서. 자, 그러면서 이제 이자겸과 척준경은 금과 사대했다라는 거. 자, 원래는 이 태조 왕건 때만 하더라도 이 거란을 배척했었고 막 그 여진을 막 배척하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때 여진이 금을 세우게 되자 결국 이자겸이 금, 이제 금은 너무 많이 커졌다. 야, 사대하자. 나는 가진 게 많으니 굳이 전쟁을 하고 싶지 않다. 금과 사대했다. 자, 그리고 결국 이자겸과 척준경이 힘을 합쳐서 반란을 일으켜서 이자겸의 난을 일으켰고 결국에는 어, 이자겸이 이제 척준경에 의해서 제거되고 또 척준경도 제거가 되죠. 그래서 이자겸 같은 경우에는 영광으로 유배를 갑니다. 영광으로 유배를 가서 이자겸이 나는 굴하지 아니하겠다 이런 식으로 굴비라는 그 이제 생선의 굴비 아시죠? 이름을 지어서 그 굴비라고 이름을 짓고 인종에게 보냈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이자겸의 난이 이제 일어나고요. 이 분위기상 묘청이 이게 다 풍수지리적으로 개경이 끝난 것이다. 개경의 지덕이 쇠서 그런 것이다. 서경이 명당이다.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자. 서경은 지금의 평양입니다. 자, 그래서 막 묘청이 막 꼬셔요. 막 기름떡을 대동강물에다 넣고, 와, 저 오색찬란한 빛을 보십시오. 이게 명당입니다. 막 이러면서 인종을 꼬드기고 인종도 수도로 옮기려고 했는데 개경파 김부식이 반대를 하죠.
개경파들은 어우, 개경에 땅 집 다 사놨는데 땅값 떨어져 안 돼. 내 지금 기반이 개경이야. 근데 만약에 서경으로 천도를 하게 되면 서경파였던 묘청과 정재상이 고위관직에 오르게 되고 개경파는 힘이 약해지잖아요. 당연히 반대하죠. 그래서 결국 개경파의 반대로 수도를 옮기지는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묘청과 같은 이 서경파들이 야, 우리끼리 나라 만들 거야 막 이래가지고 대위국이라고 나라를 만들고 연호를 천계라고 하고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도 인종 때 일어나요. 자, 이때는 서경파와 개경파를 이렇게 좀 구별해서 좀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제 서경파는 막 급진적인 진보, 싸우자, 금과 싸우자, 금국 정벌, 우리의 연호를 자주적으로 만들자, 막 요런 게 서경파입니다. 자, 묘청과 정재상으로 불교와 이제 묘청이 승려 출신이죠. 풍수지리설을 중요시했다라는 거. 고구려 계승을 주장을 하면서 자주적으로, 자주적으로 우리 나아가자. 서경으로 천도를 하고 금과 싸우자. 우리 자주적인 연호를 사용하자. 칭제건원, 황제라 칭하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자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개경파는 안정을 중시했어요. 개경파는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김부식이고요. 또 김부식은 삼국사기를 또 편찬한 인물이죠. 자, 김부식은 유학자예요. 이 삼국사기라는 역사서 자체도 유교적 합리사관에 의해서 썼기 때문에 나는 곰이 마늘과 쑥을 먹고 사람이 됐다는 거 안 믿는다. 나는 내가 믿을 수 있는 유교적인 합리사관, 일어날 수 있는 일만 쓰겠다. 그렇게 해서 역사를 쓴 게 삼국사기예요. 하지만 이제 이련이 아니다. 이 설화는 중요하다. 이 제왕이 일어났을 때는 이러한 신이한 일, 이상하고 특이한 일이 일어났다. 요거는 신성시해야 된다. 그래서 그대로 이제 삼국유사를 쓴 것이죠, 이련은. 자, 하지만 김부식은 있을 수 있는 일, 유학적인 이런 합리주의, 이런 유학을 중시했다. 그래서 신라 계승적으로 좀 김부식은 다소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경천도를 반대했고요. 금과 사대, 좋은 게 좋은 거지. 변화를 싫어하는, 그래서 보수적인 사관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부분에서 아주 그냥 강하게 디스를 했어. 신채호가 김부식을 디스하면서 김부식이 지고 묘청이 이겼더라면 우리나라는 더욱더 자주적인 그런 국가가 되었을 것이고 이제 이런 고구려 계승적인 그런 나라가 됐을 텐데 아쉽다. 이것이 일천 년의 제일 대사건이 아니냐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신채호가 일천 년의 제일 대사건이다라고 이 사건을 크게 나중에 평가를 했다라는 거.
자, 결국 묘청의 서균촌동 운동은 김부식이 끌고 온 관군에게 결국 진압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묘청의 난 대위국이라고 국가 이름을 만들고 천계라는 연호를 만들고 나라를 세웠지만 김부식에게 진압이 됐다라는 거. 자, 이러한 분위기가 지금 뭐예요? 이제 뭐, 이제 이 문벌 귀족들의 모순. 이 김부식도 문벌이에요. 이적염도 문벌이고, 이 문벌 귀족들의 모순이 점점 점점 이제 폭발하고 있었고, 문무차별은 더욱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벌 모순이 점점점 커지더니 모순이 폭발하고 있는 분위기죠. 그러한 분위기에서 이 문무차별로 인해서 이렇게는 못 살아! 그러면서 무신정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무신정변은 이 문무차별 때문인데요. 이런 무신차별 때문에. 이 어느 정도로 무신이 차별을 받았냐면, 음, 이 무신들이 싸움은 다 하는데 그 공은 다 문신들이 가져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강감찬의 귀주대첩의 강감찬 장군도 문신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무신들은 열심히 싸우지만 역사에 이름 하나 내리지 남기지 못하고, 그리고 이때 의종이 엄청나게 실정을 했거든요. 맨날 술 퍼먹고 놀러 다니고 막 이랬는데, 이 의종, 의종이 막 거의 막 몇 밤 며칠 막 이박 삼일 막 술 먹고 노는 동안 이 무신들은 먹을 것도 제대로 안 주고 계속 보초만 서는 거야. 술은 누구랑 먹어? 문신들이랑 먹어. 얼마나 짜증나. 그러니까 문무차별이 이제 심해지는 그런 상황에서 사실 그 전에 정중부가 많이 화가 나는 사건이 있었어요. 이 정중부랑 누구랑 싸우게 되냐면 김돈중이라는 인물이랑 싸우게 되는데, 이 김돈중이 누구의 아들이냐면 이 김부식의 아들이에요. 아주 그냥 저 버릇이 없었던 거지. 그래서 김돈중이 이 정월 초하루나 명절 때 이 촛불로 이 정중부가 길게 멋있는 수염을 기르고 있었다고 하는데, 김돈중이 그 촛불로 수염을 홀라당 태워버린 거야. 에이, 무슨 무신 주제에 수염을 멋있게 길러? 막 이런 식으로. 아마 김돈중은 수염이 잘 멋있게 안 났었나 보지. 어쨌든 정중부 수염이 홀라당 타가지고 정중부 화가 나잖아요. 김돈중을 가뒀어. 그랬더니 김부식이 네가 뭔데 내 아들을 가둬? 풀어줘. 그래서 정중부가 풀어줘요. 부들부들 열받지. 내가 언젠가는 내가 너네들을 제거한다. 이제 칼을 갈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제 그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보현원 놀이에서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보현원 놀이에서 의종이 아, 너무 심심하다. 니네 수바퀴 게임이나 해봐. 수바퀴라는 오병 수바퀴라는 것은 맞짱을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싸우는 게임인데요. 이때 어, 문신 중에서는 새파랗게 어린 할례를 내보냈고, 무신 중에서는 나이 많은 이소응을 내놨어요. 그러니까 이소응이 나이도 많고 이제 할아버지니까 아이, 대충 싸워야지. 뭐 대충 싸우는 거. 그러니까 할례가 제대로 해. 그러면서 뺨을 팍 때렸는데 이소응이 떨어 넘어지면서 이 댓돌에 머리를 찍고 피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무신들이 칼을 베려고 했어. 정중부가 기다려라. 이따가 내가 신호를 주면 그때 싹 죽여. 그래가지고 이 보현원에서 딱 이제 무신들이 문신들을 싹 다 죽이는 무신정변이 일어나고, 이 시기부터는 무인시대, 무신들이 정권을 잡는 시기가 됩니다.
자, 이제 무신들이 정권을 잡았어요. 그럼 정권을 잡은 그 인물들 위주로 정리한다면 이방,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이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자, 이방 정중부, 자, 그리고 이제 경대승, 이의민으로 이어지는데 이 정중부가 이방을 제거하고 또 경대승이 이 정중부를 막 제거해요. 이런 식으로 막 이어집니다. 이의민은 경대승을 제거하진 않았어요. 경대승이 병으로 죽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이방부터 이의민 때까지는 이미 장군들의 모여서 회의하는 기관 중방이 이미 있었거든요. 중방이 최고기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경대승이 어, 정중부를 경대승이 죽였기 때문에 어, 나도 누군가 죽이지 않을까? 본인들을 이제 호위하는 사병을 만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도방입니다. 경대승이 설치한 사병 집단 도방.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의민 같은 경우에는 어, 이의민은 그 천민 출신이라는 게 좀 중요해요. 이의민은 아버지가 소금장수고 어머니가 노비였어요. 그래서 이의민이 천민 출신인데 최고 집권자까지 되니까 나중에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이 우리도 될 수 있다. 우리도 높은 관직에 올라갈 수 있다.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냐? 막 이런 식으로 천민봉기가 일어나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 시기는 치고 올라오는 하극상의 시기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최충헌. 최충헌 같은 경우에는 이의민을 몰아내고 최충헌이 올라가게 되는데 최충헌은 최충헌의 아들, 아들, 아들로 이어지는 최씨 무신정권을 다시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최충헌 시기부터는 최씨 무신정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새롭게 좀 안정적인 무신정권을 꿈꾸는데요. 최충헌이 이때 왕에게 봉사십조를 바치기도 했습니다. 이 명종에게. 자, 그리고 이 교정도감을 설치해요. 자, 최충헌은 나는 교정도감을 설치하고 나는 스스로 나는 교정별감이야 이런 식으로 스스로 교정별감에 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전과는 다른 체제를 만든 것입니다. 최충헌의 교정도감, 교정별감. 그러면서 이제 도방을 다시 부활을 해요. 그래서 최충헌이 이제 사병 집단으로 도방을 부활하고 가장 많은 시스템을 또 만든 건 최우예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최우. 자, 최우는 역시나 교정도감 이어지는 거고, 아, 아무래도 막 문서를 작업한다든지 문신들이 필요해. 문신들을 좀 등용을 해야 되겠어. 자, 그래서 서방이라는 걸 만듭니다. 이 서방이라는 건 여기에 이제 문신을 등용을 해요. 그래서 서방을 통해서 등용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뭐 이규보 이런 인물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정방. 정방은 관직을 정해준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사권을 가진 정방을 만들어요. 관직을 정해준다. 관직을 정한다. 관직 정함. 그래서 정방이야. 관직을 정해주는 방. 실제로 정방은 최후의 집에 한 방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너가 이 관직 가져? 막 이런 식으로. 이 무신정권 시기에는 정말 낮은 관직들이 높은, 싸움만 잘하고 그러면 높은 관직에 오를 수도 있는, 그리고 신분 상승의 기회가 꽤 있었던 시기였어요.
자, 서방은 글서자, 문신을 등용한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방은 계속 이어지는 것이고, 야별초. 야별초는 최후가 가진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도둑질 당하지 않으려고 밤을 지키는 뭐 별동부대 이런 느낌으로 야별초를 뒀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전국에 또 도둑이 들끓었어요. 그래서 이 야별초가 최후의 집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도둑을 잡으러 가는 그런 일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원이 많아졌어. 자, 그래서 이 야우별, 이 야별초가 좌별초, 우별초로 또 나눠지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때 또 최후 시기에 몽골의 침입이 있었습니다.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몽골군한테 이제 끌려갔다가 포로로 끌려갔다가 탈출한 사람들, 얼마나 몽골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겠어요. 그러한 사람들, 신의군, 좌별초, 우별초, 신의군 세 개, 그래서 삼별초라 합니다. 그래서 요 삼별초를 뭐 최후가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야별초가 나중에는 삼별초가 되었고, 이 삼별초는 끝까지 몽골과 싸우는 대몽항쟁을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옮겨가면서. 자, 그러면 이 시기에 있었던 농민봉기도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방 정중부 이 시기에 일단은 정중부 시기로 그냥 묶어서 얘기하셔도 됩니다. 이방은 금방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는 모두 어, 여기 김보당, 조위총의 난, 망이망소의 난은 모두 정중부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김보당의 난 같은 경우에는 동계에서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동계, 북계, 양계, 오도 양계, 그 양계 지역인데요. 김보당의 난은 이제 반무신난. 조위총의 난도 역시나 반무신난, 무신에 대항해서 일어난 겁니다. 이 서경 유수였던 조위총이 일어났다. 그래서 혹시라도 요즘에는 지역과 관련된 지역, 이 지역에서 무슨 역사가 일어났는지 지역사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서경, 조위총의 난, 평양이라는 거. 평양은 묶어서 나올 게 진짜 많아요. 평양의 뭐 제너럴 셔먼호 사건, 아까 나왔던 서경 천도운동, 그리고 조위총의 난도 서경에서 일어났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망이 망소이의 난, 망이 망소이의 난은 소소소 소가 들어가자. 망이 망소이, 공주명학 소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소는 무슨 지역이냐면 향, 소, 부곡이라는 고려시대의 특수행정구역인데, 이 소는 수공업에 종사하거나 광업에 종사하거나 그래서 국가에다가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다른 지역보다 좀 차별받는 지역이었어요. 이 향소 부곡이. 특히 소는 손으로 뭔가 뭐 계속 만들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렇게 차별을 받냐 이러면서 이제 반란을 일으킨 게 망이망소의 난이에요. 공주 명학소에서 일어났다. 공주 지역이라는 것도, 공주 지역도 지역으로 묶어서 나올 거 너무 많겠죠. 공주, 공주에 무령왕릉 있고, 또 공주가 예전에는 웅주라고 그래서 이 옹주라고 해가지고 이제 김헌창의 난도 역시 공주에서 일어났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웅진성 뭐 이런 식으로 웅진시기, 이게 이제 공주다. 자, 어쨌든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망소 이의 난. 그 다음에 이제 이의민 시기에는 김사미와 효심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운문과 초전, 경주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김사미와 효심의 난은 경주 근처로 약간 신라 부흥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 이 이의민이 신라 출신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최충헌이 그랬어요. 이 김사미 효심의 난은 이의민이 오히려 도와주고 있다, 진압을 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의민을 욕하면서 나중에 몰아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적의 난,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만적의 난은 최충헌의 산후비로 알려져 있는데요. 개경에서 일어났습니다. 신분해방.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천민으로 살아야 되느냐. 우리의 주인들을 다 죽이고 우리도 자유민이 되자. 이런 식으로 만적의 난 천민 해방운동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이때는 이 무신정권 시기는 기관도 많고 관련된 이런 농민봉기, 천, 농민 천민봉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정중부 시기에 김보당, 조위총, 특히 망이망소의 난이 정말 출제가 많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의민 시기에 김사미와 효심의 난, 신라 부흥적인 성격이 있다. 최충헌 때는 만적의 난, 신분 해방적인 천민 해방 운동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리고 최후 시기에는 몽골의 침입이 있었고 몽골 침입기였기 때문에 이 최후 시기에 팔만대장경을 또 만들기도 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 크게 보시면요. 지금 배운 게 순서대로 어, 이제 인종 때, 인종 때 일어났던 그 이자겸의 난, 묘청서경천도운동 둘 다 인종, 그 다음에 무신정변, 그리고 나서 이제 몽골의 침입기, 요 세 개가 크게 사료로 순서로 나열하게 나오기도 하고요. 혹은 사이시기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자겸의 난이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무신정변이 일어났어요. 그럼 사이시기에 일어날 건 뭐예요? 묘청서경천도운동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반드시 순서에 우리가 이제 대항할 수 있도록 순서 문제에 좀 대응할 수 있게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쭉 이 문벌귀족부터 이제 무신으로 이어지는 부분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 부분은 사건 중심으로 반드시 순서로 암기해 주시고요. 여러분 꼼꼼하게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